2025년부터 시행될 정부의 빚 탕감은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등 취약계층과 장기 연체 채무자는 물론 청년층까지 다양한 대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대 원금 전액 탕감의 기회까지 있는 이 정책에 대해 오늘 영상에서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누가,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빚을 탕감받을 수 있는지 그 모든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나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나이에 맞춰 더 유익하고 공감 가는 맞춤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25년부터 시행될 정부의 빚 탕감 정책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취약계층과 장기 연체 채무자의 부담을 덜어주고 이들이 다시 경제적 재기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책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요 탕감 대상 및 조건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정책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 크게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중증장애인분들입니다. 이분들은 특히 정부의 각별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만약 500만 원 이하의 빚을 1년 이상 연체했고 현재 상환 능력이 전혀 없는 것으로 판단되면 1년간 상환 유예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이 1년의 유예 기간 후에도 채무를 갚지 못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원금 전액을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재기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1년간의 유예 기간 동안 혹시 모를 상황 변화를 관찰하고 진정한 상환 불능 상태를 확인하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대상은 단기 연체 중인 취약계층입니다. 단기 연체자는 30일 이하로 채무를 연체한 분들을 의미합니다. 이 그룹에 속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그리고 만 70세 이상 고령자분들은 연체 기간이 짧더라도 특별한 지원을 받습니다. 이분들은 원금의 최대 15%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기 연체가 장기 연체로 악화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고 금융 시스템으로의 조기 복귀를 돕기 위한 조치입니다. 소액 연체로 인해 신용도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막고 선제적인 지원을 통해 더욱 심각한 상황으로 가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룹은 7년 이상 장기 연체된 채무자입니다. 이분들은 5천만 원 이하의 개인 무담보 채무를 7년 이상 연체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 정책은 특히 장기간 빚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받아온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중위소득 60% 이하이거나 처분 가능한 재산이 전혀 없는 경우에 해당되면 원금 전액 탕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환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으로 판단되면 원금의 최대 80%까지 탕감받거나 최장 10년간 분할 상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됩니다. 이 기준은 사실상 더 이상 채무를 갚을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는 분들에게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강력한 발판을 마련해 주고자 합니다. 오랜 기간 연체된 채무는 심리적 압박뿐만 아니라 경제활동을 위축시키는 주된 요인이기 때문에 전액 탕감 또는 대폭 감면을 통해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의 복귀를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대상은 청년 채무자입니다. 개인워크아웃 제도를 이용 중인 만 34세 이하의 청년 성실 상환자들에게 추가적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1년 이상 성실하게 채무를 상환해 온 청년이 잔여 채무를 일시에 변제할 경우 원금 탕감 폭이 기존 15%에서 최대 20%까지 확대됩니다. 이는 성실하게 채무를 갚으려는 청년들의 노력을 인정하고 더 빨리 빚에서 벗어나 사회에 건강하게 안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정책입니다. 청년들의 좌절을 막고 미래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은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빚 탕감 정책의 재원 및 운영 방식도 중요합니다. 총 22조 6천억 원 규모의 채무 탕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 막대한 재원 중 8천억 원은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으로 나머지 4천억 원은 금융권 출연금으로 조달될 예정입니다. 이는 정부뿐만 아니라 금융권도 함께 부실 채권 문제 해결에 동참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정책의 운영은 주로 한국자산관리공사 산하의 배드뱅크를 통해 진행됩니다. 배드뱅크는 금융기관으로부터 부실 채권을 매입하여 이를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채무 조정을 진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신용회복위원회와 협력하여 채무자들의 상환 능력과 자격 조건을 면밀히 심사하고 최적의 채무 조정 방안을 모색하게 됩니다. 정부가 채권을 직접 매입하여 소각하는 방식으로 정책이 집행되며 채권 매입부터 실제 채무 소각까지는 약 1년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질 예정이며 채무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중요한 정책의 추진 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9월 12일에 세부적인 조건과 절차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25년 10월부터는 한국자산관리공사를 중심으로 채권 매입이 본격적으로 개시됩니다. 2025년 말부터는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한 빚 탕감이 본격적으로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정부의 방침을 반영한 것입니다. 전체 탕감 및 채무 조정까지는 약 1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채무 소각 및 탕감 집행은 채권 매입 및 심사 기간을 고려하여 2026년까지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채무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 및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은 여러 단계를 거쳐 진행되므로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자격 확인입니다. 가장 먼저 본인의 연체 내역과 채무 금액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이는 본인이 거래하는 금융회사, 신용정보원 또는 신용회복위원회 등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어떤 빚을 얼마나 갚지 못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모든 과정의 시작입니다. 다음으로 소득 및 재산 증빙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본인이 중위소득 60% 이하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처분 가능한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를 증명해야 합니다. 소득금액 증명원, 재산세 과세증명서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취약계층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70세 이상 고령자 등에 해당한다면 관련 증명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신청기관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정책은 여러 기관이 협력하여 진행되므로 자신의 상황에 맞는 기관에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채무조정 상담 및 신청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전반적인 채무 상담과 개인 워크아웃, 프리워크아웃 등 다양한 채무조정 제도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는 장기 연체된 채권을 직접 관리하고 채무조정을 진행하는 주된 기관입니다. 특히 장기 연체 채권과 관련한 문의 및 신청을 이곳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는 서민들을 위한 금융지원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이곳에서도 채무조정 상담 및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여러 서민금융상품에 대한 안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단계는 신청 절차입니다. 먼저 상담 예약을 해야 합니다. 가까운 신용회복위원회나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에 방문하거나 각 기관의 온라인 웹사이트를 통해 상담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약 후 방문하는 것이 대기 시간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상담받는 좋은 방법입니다. 예약한 상담일에 맞춰 준비된 서류 제출이 이루어집니다. 연체 내역, 소득 및 재산 증빙 서류 등 안내받은 모든 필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서류가 미비할 경우 심사가 지연될 수 있으므로 꼼꼼하게 준비해 주십시오. 제출된 서류를 바탕으로 채무 조정 대상 여부 및 감면 비율에 대한 심사가 진행됩니다. 이 심사 과정에서 여러분의 재산, 소득, 부양가족 등 다양한 요소가 종합적으로 고려됩니다. 최종 대상자로 선정되면 채권 소각 또는 채무 조정 절차가 진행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모든 과정, 즉 신청부터 최종 탕감 및 채무 조정 집행까지는 약 1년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도 관련 기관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빚으로 인해 고통받는 것은 결코 여러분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는 여러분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부디 여러분에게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에 시행될 정부의 취약계층 빚 탕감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장기연체 채무자는 물론 청년 채무자까지 다양한 계층에 대한 지원 조건과 금액, 그리고 원금 전액 탕감 또는 대폭 감면이라는 희망적인 내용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와 신용회복위원회를 중심으로 추진되는 이 정책의 세부 일정과 신청 방법, 그리고 필요한 서류까지 모든 절차를 상세히 안내해드렸습니다. 빚 때문에 좌절하고 계셨다면 정부가 제공하는 이 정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경제적 재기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복잡하다고 생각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지금 바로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도움을 받으십시오. 빚의 고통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나누고 싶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은 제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